안녕하세요. 모나리자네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후덥지근하게 덥네요. 지난번에 그 다육이 밭에서 키우는 사진을 찍어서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 오늘 이렇게 저희 친정 밭에 심어놓은 아이들 제가 2주 만에 와서 들여다보니까 또 제법 몰라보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이렇게 블루 드래곤이랑 가이아 보세요. 지난번에보다 훨씬 많이 자랐답니다. 이렇게 사과마리아도 잘 크고 있고요. 셀리가든도 제법 큼닥하게 자랐습니다. 오, 멀로들도 엄청 지금 몸값을 올리고 있네요. 이렇게 철화들 이렇게 생을도 잘 크고 있고요. 멀로들이 큼닥큼닥해지고 있습니다. 요거는 자잘한 거 작년 여름인가에 아주 여리여리한 멀로 군생을 샀는데 요렇게 자라고 있답니다. 대품이 되어 가려고 하네요. 이렇게 지지래지던 슈가베이비도 이렇게 자리 잡고 잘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큼닥한 아이들 이쁘죠? 어이구, 저는 그냥 완전히 배추밭입니다. 이렇게 자라면서 토파즈랑 사랑초도 여기서 <laughs> 자리 잡고 크고 있네요. 이렇게 보세요. 하트 초이스도 많이 크고 있답니다. 이렇게 지난번에 봤던 아이들이 잘 크고 있네요. 이렇게 더 콜로라타 금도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어휴, 얘는 트럼펫 핑키, 트럼펫 핑키 이름 맞나? 갑자기 생각이. ip꽂이로 했는 아이인데 이렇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 이렇게 보세요. 작년에 찌질하게 무너지는 애들, 찌질한 애들 남은 거 여기다 갖다 심어 놓으니까 요렇게 잘 크고 있답니다. 와, 너무너무 잘 크고 있죠. 이렇게 요 아이는 뭘까요? 도감마리아네요. 지난번에 한번 찍은 적이 있었는데 많이 커서 몰라봤습니다. 자네 무슨 이렇게 무르는 아이가 하나 생겼네요. 기도 방금 하나 뽑아낸 아이도 있는데 이렇게 미처 들여다보지 못했으니까 이렇게 무르고 있었습니다. 아, 요 아이는 뭘까요? 샤르몬. 요 아이 물들면 참 이쁘답니다. 잎꽂이 라오이도 잘 자라고 있네요. 한엽 카이저도 이렇게 크고 있답니다. 아, 마왕 이렇게 이런 무슨 블랙마리안가. 요 다 죽어가는 양진도 이렇게 다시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렇게 죽어가는 아이도 밭에서 새 생명을 불러일으키니까 요 밭에서 키우는 재미가 좋답니다. 아, 요 아이는 동원인가. 화이트 에보니입니다. 아, 이쁩니다. 이쁜. 요 아이는 지금 내가 방금 물을 살짝 줘서 물 틀어줘야 되겠네요. 스텔라도 잘 자라고 있네요. 유럽 에보니입니다. 아, 요거는 프랭크네요. 프랭크. 자구 키우는 아이인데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아, 유아독존도 건강해졌네요. 밭에서. 카이아입니다. 철아들 너무 이쁩니다.
이렇게 잘 자라는 아이들 들여다보면은 행복해지죠. <laughs> 이렇게 밭에서 이쁘게 자라는 아이들 오늘은 여기 와서 담아봤습니다. 이렇게 우리 엄마가 비가 오면은 비닐을 씌워줬다가 해가 나면은 또 걷어줬다가 <laughs> 우리 엄마 수고를 한답니다. 옆에 엄마네 파밭입니다. <laughs> 이렇게 밭에서 잘 자라고 있는 아이들 오늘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날 되세요. 무더위에 건강 잘 챙기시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